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지난 강에서 그 경문 해설을 조금 해놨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강의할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요즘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내용 중에서 좀 일맥상통하는 내용이 있는 것 같아서 어쨌든 제가 꾸준히 할 거예요. 꾸준히 할 건데 그래도 오늘은 이 경문 해설 잠깐 한번 하고 또 여러분 궁금한 내용으로 좀 넘어갈 건데요. 당산경을 먼저 한번 제가 풀이를 좀 한번 해드릴게요. 혹시 해동용도 좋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보급해 드리는 경문책도 있어요. 이제 앉은거리 경문, 이게 안택경 기본축은 안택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당산경이라는 게 있어요. 당산경. 당산경이라고 있는데 이 당산경이 도대체 무슨 말이냐? 당산. 이 당산이라는 말은 제가 앞에서도 많은 강의해놨는데 이 집당자예요. 집당자. 집당자에도 산, 매산자죠. 매산. 집 앞에 있는, 우리 집 주변에 있는 산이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집이 이렇게 있으면은 옛날에는 집에 이렇게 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집에 있으면은 배산임수라 해서, 이제 풍수지의 기본이에요. 산을 이렇게, 산을 등지고 앞에 이제 물이 있는 곳에서 우리가 살아가려면은 먹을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산을 등진 데에서 이때 이제 뭐 이렇게 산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돼 있으면 이쪽으로 보면 이제 이걸 우백호라고 하고 이걸 좌청룡이라고 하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 앉은거리 경문이 얼마나 정말로 허망한 건지 한번 이 설명을 들어보면은 이게 자연 경문인가, 경문. 이게 과연 경문인가. 자, 보세요. 대범천왕 당산신 그랬어요. 그럼 당산이라는 거는 우리 집 뒤에 있는 산이라는 걸 의미하잖아요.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당산, 당산 그러면 도당, 당산제 지낸다, 당산제 지낸다, 당산 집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대범천왕이라는 거는, 범천이라는 거는 인드라, 힌두교에서, 인도 불교에서의 그냥 하늘, 이걸 이제 범천이라 그래요. 범천이라고 하고, 이 범천을 다른 말로 제석이라 그래요. 제석. 그래서 제석천이라고 하고, 제석천이라고, 제석천에 있는 이 하느님을 제석님이라는 거예요. 제석님. 그 제석님을 다른 말로 석재환인다라 그래요. 석재환인다로. 석재환인다라 그래요. 그래서 이 대범천이라는 말은, 대범천이란 말하고 제석천왕이라고 하는 말하고 이 사실은 똑같은 말이야.
대범천왕이라는 말하고 제석천왕이라는 말하고 아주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33천이라는 것도 이 불교적인 하늘에서 이 동방 8천, 서방 8천, 남방 8천, 북방 8천 이렇게 8개씩 8개씩 해가지고 이게 이제 32천이고 플러스 가운데 하나에 여기가 도리천, 도솔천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도솔천 앞에서 33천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요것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월 초하루에 보신각 타종을 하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그마저도 지금 안 했잖아요. 그 다음에 28숙이라는 것은, 28숙이는 우리 하늘에 태양이 있으면은 태양의 주변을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 태양의 주변을 도는 여기에 동방에 7개 별, 서방에 7개 별, 남방에 7개 별, 북방에 7별에서 7 곱하기 4, 4에서 28숙이란단 말이에요. 28숙. 이것이 이제 뒤에 나오는 청룡, 백호, 주작, 현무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방의 칠수고 동방의 7별을 청룡이라고 하고 서방의 7별을 백호라고 하고, 그 다음에 주작은 남방의 7별을 주작이라고, 현무는 북방의 7별을 현무라고 한단 말이에요. 청룡, 백호, 주작, 현무 이거를 사신이라 해요. 사신. 사신. 근데 이 동방 칠수, 서방 칠수, 남방 칠수, 북방 칠수 합해서 요거를 7, 4, 28년 이거 역시 내내 하늘을 말한단 말이에요. 하늘. 요것도 하늘. 제석천왕도 하늘, 범천도 하늘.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하늘을 말하는 하늘. 근데 하늘이 당산으로 내려왔다는 얘기인지, 당산이 하늘에도 대범천왕이 당산으로 왔다는 건지, 대범천에도 이 범천왕도 산신 같은 데가 또 있다는 건지, 그 다음에 제석천왕이 또 산신인지, 이 33천에 또 삼신인지, 28수에도 산이 있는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오악지신이라는 거는 우리가 가상으로 동서남북 중앙에 이거는 어디도 우리 앉은거리 경을 보면은 동학태산, 남학화산, 서학금산, 북악영산, 중앙은 곤륜산이 오악이라는 거예요. 오악. 오악하고 우리 당산하고 뭔 상관이냐고. 그 다음에 후토지신. 후토라는 거는 이 토지를, 땅을 이 남자로 규정하는 땅은 그냥 토지시지, 토지. 그 다음에는 여자로는 후라는 거는 왕후자거든요. 왕후후. 어떻게 하라는 건지 도대체 이게. 동방청제 당산신. 산이 있으면은 동쪽에 있는 산은 청제당산이고, 서쪽에 있는 산은 남방 적제당산, 서방 백제당산, 중앙 황제당산.
여기까지는 동서남북이잖아요. 동서남북. 북방흑제까지 해서 이게 동서남북이란 말이에요. 동서남북. 이 오악지신은 또 동서남북이잖아요. 동방의 홍악, 태산, 남악, 형산, 북악, 화산, 중앙에 곤륜산 하면은 요것도 오악이잖아요. 오악. 그럼 동방에 있는 동방은 청제가 다스리는 당산신이라는 얘기면은 그럼 동쪽에는 푸른 임금이 다스리는 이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사해지신 당산신이나 용왕지신 사해는 어쨌든 사해에도 또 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사해지신이나 용왕지신이나 또 같은 말이잖아요. 이게 지금 계속 다 같은 말을 반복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 사해 당산이 바닷속에 있는 산도 산으로 치어서 당산이라는 이 용왕님이 또 당산하고 합의를 받았단 말인지. 그 다음에 이제 갑을병정 당상신, 갑을병정 무기경신 인계로 나가는 갑을병정 했으면은 무기경신도 있을 테고, 자축인묘 당산신, 그 다음에 묘진사방 당산신, 오미신방 당산신, 그 다음에 청룡백호 당산신, 주작현무 당산신, 현무 당산신, 산신국내 당산신. 도대체 이게 뭔 말이냐고 이게. 제가 긴 설명은 안 해도 여러분에게 그래서 이 제발 이 경문책을 좀 써보시라. 경문책을 써보시고 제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면 훨씬 이해가 잘 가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이라도 이 경문책이 해동률 경집이든 어떤 경이든 좋아요. 여기 여러분들이 당산경이라는 책을 한번 펴놓고 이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란 말이에요. 한글로 써 있어도 여러분 한글로 써 있어도 제가 한문으로 써 있는 뜻풀이를 읽어보면 다 보이니까 좀 말이 한 글자 두 글자 좀 차이나는 경들이 있어요. 서로 쓰시는 분들이 구전으로 이런 게 많아서. 근데 비슷해요. 그때 이제 102억 당산신, 102억 304록 당산신, 5억 600 당산신, 7적 800 당산신, 구자지신 당산신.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구성이라래. 구성. 구성이라서 9가지 별이라는 것이 아니고 원래는 여러분들이 하늘을 보면은 낮에는 푸른 것 같고 밤에는 검은 것 같으죠. 실질적으로 밤하늘을 바라보면은 밤하늘의 색깔이 다 달라요. 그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1백이라는 거는 어느 날은 그냥 1, 2, 3, 4, 5, 6, 7, 8, 9라는 거예요. 그냥 하늘의 색깔을 9가지로 구분해서 오늘은 하얀 색깔 기운이 나는 하늘이다. 내일은 그 다음 날은 흑색 색깔이 나는 하늘이다. 그러니까 하늘이 더 하얗게 보이는 날이 있고 하늘이 약간 거무스름하게 보이는 날이 있고, 이 벽이라는 거, 벽이라는 거는 이 그 옥색도 아니고 푸르스름한 것도 아니고 아무튼 우리가 얘기 못하는 아마 색깔로 비하면 하늘색하고 옥색하고 중간쯤이 이 벽색, 푸르다 이렇게 되잖아. 벽안에 서양 애들 눈을 보고 벽안의 신부라고 그러죠. 벽안에 푸른 눈의 신부, 벽안의 신부라고 한다며. 그것은 녹색처럼 보이는 날이 있고 황색처럼 보이는 날이 있고 다시 또 백색처럼 보이는 날이 있고 적색처럼 보이는 날이 있고 다시 또 흰색처럼 보이는 날이 있고 이 자색 보랏빛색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예전 지금 책력에는 잘 안 나와요. 이 예전에 아주 오래된 책력 여기에는 구성 표시가 있어요. 구성 표시가 하루하루마다 날짜별로 여기 구성이 다 나와 있어요. 구성이. 그래서 그날에 구성의 이 하늘의 색깔을 보고, 아, 오늘은 하늘 색깔이 하얀하니까 요런 날은 뭐 날이 맑을 것이다. 아, 오늘은 하늘의 색깔이 연두색이고 녹색이고 이렇게 되니까 요런 날은 좀 구름이 많이 낄 거다. 아, 요런 날은 황색이니까 요런 날은 맑을 것이다. 요런 날은 적색이 돌아가고 어제가 백색이고 오늘이 적색이고 내일이 백색이면 요 날은 날씨가 어떨 거야. 이런 걸 짐작하는 거야. 근데 이런 걸 짐작할 때 요 색깔을 보고 날씨를 짐작하는 건데, 예, 이건 하늘을 말한다. 하늘. 이 당산의 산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당산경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제 설명을 한번 들어보세요. 동방청제당산신, 남방적제당산신, 서방백제당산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당산경의 내용을 제가 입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집이 있고 집을 우리가 당이라고 하죠. 당. 그럼 집 뒤에 있는 산을 당산이란단 말이에요. 그때 집 뒤에 있는 당산 위에 하늘이 있을 것이다. 하늘이 있겠죠. 그래서 대범천왕이라는 거는 인드라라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말하는 하늘이야, 하늘. 이 범이라는 거는 그냥 보통 범내 이렇게 할 때 범이란 말이야. 그럼 제석천왕이라는 거는 인드라라는 말을 제석이라는 말하고 똑같이 쓴다 했죠. 그 다음에 33천이라는 거는 하늘을 불교적인 세계관에서 하늘을 33 하늘이 있다고 한다 했죠. 그 다음에 28숙이라는 거는 이 하늘을 대표하는 우리의 별자리를 28개의 별자리를 28숙이라고 한다 했죠. 그럼 내내 여기까지는 다 그냥 하늘이란 말이야. 하늘. 하늘. 그 다음에 이 땅으로 내려와 보면은 첫째로 오악지신이라죠. 오악지신. 오악지신 하면은 동방, 동학, 동이, 동, 서, 남, 북. 그래서 동학태산, 남학화산, 서학금산, 북학영산, 중앙 곤륜산 그러죠. 오악지신이죠. 그 다음에는 동방 청제 당산신, 남방 적제 당산신, 서방 백제 당산신, 백제 당산신, 중앙 황제 당산신, 북방 흑제 당산신, 그 다음에 동방 청제 부인지신 당산신, 남방 적제 부인 당산신, 중앙 황제 부인 당산신, 서방 백제 부인 당산신, 북방 흑제 부인 당산신, 그 다음에 동방 청제 대장군 당산신, 남방 적제 대장군 당산신, 서방 백제 대장군 북방 흑제 대장군 당산신. 다 똑같은 말이란 말이야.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당산경뿐만이 아니라 지신경, 명당경, 천룡경에도 다 여기서 벗어나지 않아요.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다. 아무튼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서, 그 다음에 오악재신이면은 다 내내 동학태서, 남학에서 수학검사, 북악에서 중앙황산이고, 그 다음에 바다돈에서 사회지신, 용왕지신, 그 다음에 할 게 없으니까 이제 가불병정, 무기경시, 자축인묘, 진사오미, 그 다음에 이제 그 청룡백호, 청룡백호도 이 청, 동청이니까 청룡, 백호, 백호, 주작, 주작, 현무, 현무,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남주작 북현무란 말이에요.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라 해서 풍수지리에서는 청룡백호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 요 자리가 명당이고, 해고 있는 거를 안산이라고, 여기 있는 거 조산이라, 여기도 배산이라, 배산. 뒤에 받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풍수의 그냥 기본 원리인데, 여기에 내 집이 있어서 이 당산에 보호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까지 뭐 이름을 댈, 그러니까 당산경이 됐든 이 앉은거리 경문이라는 거는 정말로 어떻게 경이라고 설명할 수가 없을 만큼 유치하단 말이야. 이것을 법문이라고 읽고 이걸 읽는다면서 이 신을 청배해서 모신다면은 대한민국의 이 내용을 보살님들이 사실은 지금까지 제 설명을 듣기 전에는 관심도 없어. 알을 이유도 없어. 알을 필요도 없어. 오히려 이걸 읽는 현장에서 읽고 다니는 법사님들이 알아야 되는데 법사님들조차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몰라요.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이 경을 읽어서 천신을 청배해야 된다고 소리를 하는 거야. 그리고 당산경이 무슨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니까 이 당산경을 읽으면 당산에 탈이 났을 때, 뭐 도당에 합의 받을 때, 당산에 문을 열을 때, 본향에 문을 때, 산문을 열을 때, 이런 소리를 한다면 이걸 읽어가지고 산의 문이 열리고 당산의 문이 열리고 도당의 문이 열리고 부군의 문이 열리겠냐고요. 그냥 동서남북에 해 껴맞춰서 이름만 갖다 하나씩 나열한 것밖에 더 되냐고. 물론 그 뒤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신들이 와서 당산 신들이 와서 안위 안정을 주고 애군학살 소문노예라고 닫힌 문을 열어줘서 복력을 열어주십시오 라는 말이 있는데, 이런 이름들을 가진 당산 신들이 우리 집에 문을 열어서 복을 주십시오 하는 겨우 요 뒤에 있는 나오는 요 한마디 때문에 가진 동네 상네 당산신을 다 했단 말이에요. 제가 산신경을 한번 강의를 한 적이 있지만 대산소산산왕 대신, 대산소산산왕 대신, 대각소각산왕 대신, 대축소축산왕 대신, 미전지처산왕 대신, 흉상길산산왕 대신, 원상근산산왕 대신, 이거랑 뭔 차이가 있냐고. 산왕경이나 당산경이나 갖다가 붙여진 이름이 밖에 더 되냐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이 당산경을 읽으면은 대범천왕 당산이라는 양반이 여기에 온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냐고. 이름도 못 들어본 양반이더라. 그러면 제석천왕 당산신이라는 말이 제석천왕의 당산에 합의받아 여기 자리에 오냐고. 이 33천 당산신이 오냐고. 그럼 당산인데 왜 사해지신 당산신을 왜 찾냐고. 당산인데 용왕지신 당산을 왜 찾냐고. 청룡백호나 주작현문하고 산이 그 산이 그 산이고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지 뭔 당산경을 읽는다고 당산이 오고 당산경을 읽는다고 당산문이 열리고 당산경을 읽어서 당산문을 열어서 닫힌 문을 열고 열린 문을 열어서 내게 복록을 준다고 이 경을 읽어대면서 당산에 하입받는다, 본향에 하입받는다, 당산경을 읽어라 라고 하는 선생님도 있으면 이거는 정말로 경의 경자도 글의 글자도 뜻의 뜻자도 단 한마디도 모르는 정말 무식한 말이란 말이에요. 이게 유무식을 떠나서 여러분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무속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이 경의 진실을 알아야지. 이 경은 예전에 우리 선생님들이 뭐라 했냐면 법사가 1청, 2 고장, 3 문서라 그랬어요. 이 청이 중요하고 고장 소리가 두 번째고 이 문서의 내용은 아무것도 아니다. 뜻도 몰라야 된다. 이거는 가서 국민유치원 읽어도 되고 유명한 일하겠다잖아요. 저 일을 하러 갔는데 경문을 하나도 모르는 초보자, 여러분들 같은 초보자가 쇠양지가 들락날락 쇠양지가 들락날락 아픈 사람 다 나섰다잖아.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몰라도 상관없어요. 여지까지 모르고 살았고 앞으로도 몰라도 돼요. 그런데 이런 말을 가지고 위대하다, 법문이다, 이걸 청배해서 당산신이 온다 라고 말하는 법사들의 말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느냐. 감사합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강의를 이어가서 하는 말입니다.